결혼식에서 장민호 가족이 사진을 찍는 순간, 어느 결혼식에서든 가족이 함께 사진을 찍는 순간은 언제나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장민호에게 결혼식은 단순히 인생의 새로운 여정을 아내와 함께 시작하는 날일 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사랑과 행복이 담긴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는 날이기도 했다. 온 가족이 나란히 서서 카메라 앞에 서는 그 순간, 시간마저 잠시 멈춘 듯했다. 부모님의 눈빛에는 아들이 성숙해지고 이제는 평생을 함께할 반려자를 찾았다는 깊은 자부심이 담겨 있었다. 그들의 얼굴에는 세월 동안의 양육과 가르침, 그리고 이제 아들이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되었다는 안도감이 어우러진 만족스러운 미소가 번졌다. 그 사진 속에서 장민호는 고급스러운 턱시도를 입고 빛나는 모습으로 신부의 손을 꼭 잡고 서 있었다. 그의 뒤에는 부모님, 형제자매, 그리고 언제나 곁에서 함께 걸어온 가족들이 함께했다. 모두가 밝게 웃으며 다가올 아름다운 미래를 함께 그려내고 있었다. 그 사진은 단순한 한 장의 기록이 아니라 따뜻한 공기와 사랑, 그리고 가족애가 어우러진 장면을 고스란히 담아냈다. 그 순간은 단순히 결혼식의 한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가족의 굳건한 결속을 보여주는 증거였고, 보는 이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안겨주는 장면이었다. 누구나 알 수 있듯이 성공한 예술가 장민호의 뒤에는 늘 묵묵히 사랑하고 지지해준 가족이 있었다. 장민호에게 결혼식 날의 가족 사진은 분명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기념품 중 하나가 될 것이다. 그 사진을 다시 바라볼 때마다 그는 자신이 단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가수일 뿐 아니라 효심 깊은 아들이며 성숙한 남자로서 새로운 가정을 꾸린 순간을 떠올리게 될 것이다. 훗날 세월이 흘러 자녀와 손주들이 그 사진을 바라볼 때 그들은 장민호 가족이 결혼식 날 보여준 기쁨, 평안, 그리고 온전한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은 그의 행복한 여정 속에서 영원히 아름다운 흔적으로 남게 될 것이다.